어, 민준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계속 공부할 거야. 자, 청동기 시대에, 자, 계급이 발생했지. 어? 계급이 발생했어. 계급이 발생했다, 했으면, 그 지배하는 사람과 지배를 받는 사람이 있지. 이게 큰 형태가, 큰 형태로 발전된 게 뭘까?
족, 족, 씨족 사회?
나라가, 국가가 형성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크게 이제 부족들끼리 청동 무기를 가지고 비파형 청동검이랑 세형 청동검을 가지고 부족들끼리 막 땅을 넓히기 위해 전쟁을 하지. 그래서 힘이 강한 부족은 계속 더 힘이 강해지지. 그래서 하나의 커다란 부족이 만들어지지. 그러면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라는 국가가 성, 어, 성립이 된 거야. 근데 민준아, 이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이 당시에도 조선은 그 단군왕검이 지은 조선이야. 조선인데 앞에 고자를 붙인 거는 그 훗날에 이성계가 또 조선을 세웠지. 어? 그 조선이랑 단군왕검이 세운 조선이랑 같은 조선이랑 헷갈리지. 이 고자가 옛고 오래됐고 그래서 그 옛날 시절의 고, 조선, 그래서 고조선이라고 한 거야. 그러면 고조선 하면 민준이 뭐가 생각나니?
단군 신화.
그렇지, 단군 신화가 생각나지. 그럼 단군 신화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단군 신화. 자, 하늘, 하늘 신의, 하늘 다스리는 시, 어, 신의 아들인 환웅이 인간 세상으로 내려와서 태백산맥에서 음, 내려와서 음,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는데 곰과 호랑이가 와서 사람 되기를 원했어. 응? 환웅, 곰과 호랑이가 와서 사람 되기 원했어. 그래서 환웅이 쑥이랑 마늘을 주고 동굴에서 뭐 일정 기간 동안 있으면 사람이 된다 했는데 곰은 끝까지 참았는데 호랑이는 못 참았어. 못 참았어. 대, 대략 이런 얘기야. 그래서 곰이 여자로 변, 여자로 사람이 돼서 환웅과 곰이 결혼해서 저 단군왕검을 낳았다. 이런 얘기잖아. 그럼 실, 실제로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왔을까?
아니.
어떤 어떤 걸까? 환웅이라는 사람은.
환웅이란 사람은, 어, 왕족?
음.
자, 뭐, 뭐 나중에 신라나 이런 뭐 가야나 이런 데서도 보면은 뭐 하늘에서 뭐 알이 내려왔다 이렇고 이, 이 사람도 하늘에서 났다는 거는 그 지역의 토착 세력이 아니라는 거야. 그 지역에 오래 살고 있던 사람이 아니라 외부에서 선진 문물을 가지고 그 지역에 온 사람을 뜻하는 확률이 가장 높아. 선진 문물이니까 아주 발달된 기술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들이 발달된 기술이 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신, 신격화시키고 그래야 너 우리 따라와. 그러니까 우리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야. 이렇게 묘사한 거야. 그러면 봐봐. 여기에서 민족 토테미즘이란 말 들어봤지? 어? 어떤 특정 동물을 자기 부족의 어, 특정 종, 특정 동물, 동물을 자기 부족의 어떤 상징이나 떠받드는 걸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곰을 숭상하는 부족이 있었고 호랑이를 숭상하는 부족이 있었는데 어, 곰을 숭상하는 부족과 외부에서 발달된 음, 선진 문물을 갖고 온 환웅이라는 세력과 곰과 같이 합쳐졌다는 뜻이지. 어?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단군 신화를. 그래서 토착민족과 나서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단군 왕검이 단군 왕검이 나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건국했다. 대략은 이런 이런 게 단군 신화지. 응? 그러니까 토착신앙, 그 다음에 외부 세력의 결합, 이래서 고조선이 성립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음, <clears throat> 자, 단군 왕검, 그럼 단군 왕검이라는 게 뭘까?
단군 왕검?
이게 사람 이름이야?
사람 이름이 아니라 그, 그 지역의 왕을 했던.
그렇지. 자, 단군이란 말은 민준아, 제단에 제사를 지내는 사람. 왕검이란 말은 정치를 하는 사람, 통치자. 제단에 하늘에 제사도 지내는 사람과 정치 통치자도 같은 사람이야. 이거 뭐 이게 뭐라고 그랬지?
제정일치.
제정일치의 제정일치 사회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단군 왕검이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왕이야. 그 시대의 왕의 명칭을 단군 왕검이라고 했어. 그런데 후에 이제 고조선은, 민준 아빠 문제 하게 낼게. 고조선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세워진 국가다. 맞아, 틀려?
어, 오.
응?
오?
틀리지. 앞에 어떻게 청동기 얘기했잖아.
아,
청동기 시대에 만들어진 나라야, 고조선. 철기 아니야. 그러다가 후반에 어, 중국에서 철기 문화가 발달해서 고조선도 철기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이제 고조선 철기 문화가 거기서 계속 중국에서 받아들였지만 중국 것보다 훨씬 더 우리나라답게 필요한 것들을 많이 만들었대. 응?
그러면 고조선이란 그 단군 왕검은 그 고조선이란 나라가 천오백 년 동안 있었고, 어, 고조선 지배자의 명칭은 단군 왕검이고 이 고조 단군 왕검이라는 인물은 한 사십여 명 정도 있었대. 이건 중요하지 않고 뭐 대략 천오백 년 정도 있었, 있었고 그다음에 기원전 백팔 년 정도에 망했대. 그러니까 기원전 천오백 년 이상 되는 오래된 민족인 거야, 우리도. 그러면 고조선 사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 자, 고조선 사회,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민준아 뭐가 필요할 것 같아?
음, 사회가 복, 법.
그렇지. 어떻게 알았어?
그냥 그 생각해.
찍었어?
아니, 찍, 찍진 않아요.
오우.
살짝.
고조선 시대에는 팔조법이라는 게 있었대. 근데 지금까지 전해 내려온 거는 세 개 정도가 남아있어. 그럼 보지. 팔조 법이 왜 중요한 줄 아니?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어느 하나 기준을 모든 사람한테 동일하게 기- 적용을 해서 그 법에 따라 움직이는 게 법치주의인 거야. 그래서 법은 사회가 다변화될수록 복- 법도 훨씬 복잡해져. 초기에는 팔조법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 고조선 후반기 가서는 육십조법 정도까지 됐었대. 그러니까 그만큼 법이 많이 늘어났었지. 그러니까 사회가 그만큼 다변화되고 복잡해지고 발달했다는 뜻이지, 옛날이더라도. 그만큼 사회가 복잡해지니까 적용해야 될 법이 많아진 거겠지. 어? 옛날에는 예를 들면 민준아, 조선시대에는 뭐 인터, 인터넷 음란물법 이런 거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그게 있잖아. 지금 왜 있을까? 사회가 이렇게 발달되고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새로운 규칙들이 필요한 거겠지. 자, 그럼 팔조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봐. 사람을 죽이면, 사람을 죽이면 이 사람은 사형. 그 다음에 남을 다치게 했어. 사람을 다치게 하면 그 사람이 일을 못 하잖아. 다치게 해서. 그 사람, 그, 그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줘야 했어. 법으로 딱 정해진 거야. 그 다음에 음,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면, 훔치면 그 사람의 노비가 되거나 돈으로 갚아줘야 했어. 자, 팔조법 전에 내려오는 게 대략 이 세 가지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민준아?
음, 뭐를 하면은 또 똑같이 해야 되는.
음, 그, 그럴 수 있고, 여기서 가장 알고, 자, 사람의 목숨을 중요시했어. 사람의 목숨을 죽이면 그만큼 최고의 죽, 같이 죽음을 줬으니까 사람의 목숨을 중요시했겠지? 그 다음에 다치게 했으면 그 노동력을 곡식으로 보상해줘야겠지? 자, 노비라는 표현이 들어갔어. 아, 이건 신분제 사회구나. 사유재산을 엄격하게 지키는 사회구나. 그리고 돈으로 갚으라고 그랬어? 아, 그럼 이 당시에도 화폐가 유통됐네? 그지?
네.
어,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야. 자, 팔조국금 이만, 이 정도로 하고, 아, 근데 그 이외에 고조선 시대는 이제, 고, 저 청동기 시대잖아, 초기에는. 자, 청동기 시대 쌀농사, 벼농사 졌지. 그런데 이때 계급이 생겼지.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고 이렇게 됐지. 그래서 지배자나, 어, 부자인 사람은 쌀밥을 먹었대. 일반 백성들은 그냥 아직도 조, 수수 이런 걸로 해서 죽을 써먹거나 밥을 음, 그냥 그걸로 밥을 해 먹었대. 그리고 고조선 시대부터 음식에 소금을 넣어서 해 먹었어. 소금. 고조선 시대부터 소금을 넣어서 음식을 해 먹었고, 아까 아빠가 짧게 얘기했는데 철기 문화를 수용했잖아. 그래서 당, 철기 문화를 수용함으로써 중국에서 들어왔지만 중국보다 어떤 철을 다루는 기술이 훨씬 더 발달했어. 그리고 꼭 필요한 것, 철, 철기 문화가 들어와서 꼭 필요한 건 뭘 것 같아?
음, 법.
법이 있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철을 사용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
철을 사용해서 꼭 필요한 것.
음, 이 당시에 꼭, 이런, 꼭, 꼭 해야만 하는 게 뭐야? 농사잖아.
농사.
그 다음에 또 땅을 뺏어야 되잖아.
전쟁.
그 무기, 칼, 그 다음에 농사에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만들었어.
무기.
응? 음, 그 오늘 여기까지 할까? 몇 분이야? 음, 오늘 여기까지 하자. 끝.